이게 로터라고 그래?
네.
그럼 얼마야 로터까지 하면?
로터랑 패드 하면 삼백.
인터페이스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
왼쪽이 많이 가요.
어, 그러게. 자, 이렇게 차 찍기는 처음이야. 그래서 어디 가면은 여행지 같은데, 호수 같은데 이런 거 막 찍고 그러거든.
응.
어, 그렇게 빠지는 거구나.
그래도 허브에는 녹이 많이 안 쓸어있네.
어, 그렇지.
원래 이런 거 그냥 녹
원래 녹이 많이 슬어서 안 빠지지, 원래.
네. 이렇게 갈아야 되는데 안 갈아도
어? 귀찮게 한다고 막 했었고.
바꾸는 과정을 이제 하는 거야. 자, 지금은 이걸 디스크 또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고?
로터야.
로터.
네.
디스크와 로터를 지금 교체하고 있는 중입니다. 원래 패드만 바꾸면 절반 가격인데 로터까지 바꾸면 거의 두 배 가격. 여러분, 패드가 다 닳기 전에 바꾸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이곳, 이곳 테크니션은 웬만하면 전부 다 교체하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안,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이게 보시면은 이게 왼쪽이거든요.
음. 어?
이게 왼쪽 브레이크 패드고 오른쪽인데 아예 없잖아요.
어, 어. 아씨, 언제 그렇게 닳았어?
이게 이제 패드고 이게 철인데 이때까지 여기 밑에 철로 잡으셨던 거예요, 이렇게.
어, 어, 씨.
<laughs>
아, 씨. 그러니까 또 이 소리가 다르더라고.
네, 완전.
두두두두둑 소리 나더라고. 씨, 그러니. 으. 그거 해봐. 찍어봐. 양쪽 벌려봐.
이제 이게 이렇게가 왼쪽이고 <laughs> 이렇게가 오른쪽인데 오른쪽은 좀 많이 남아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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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근데 왼쪽은 아예 없어요. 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죠.
<laughs> 어, 그러네.
<laughs> 이게 아예 없는 게 왼쪽 거예요.
그게 왼쪽 거야? 어, 그렇구나. 아이고. 오늘 특별한 자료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차 고치면서 얘, 내 차 이름이 버디거든. 그 유튜브에서는.
아, 어디야?
어, 내 버디가 병원에 갔어요.
<laughs> 차병원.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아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 못하고 병원에 입원해서 지금. 응. 그러고 보니까 그 유튜브에 디젤 집시라고, 집시 디젤인가 디젤 집시라고 큰 트럭 운전하는 사람이거든.
네.
그래서 캐나, 캐나다에서 캘거리에서 미국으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야.
네, 한국인이에요?
어, 한국인인데 나갔다 그러면 한 오박 육일 막 그렇게 있다가 이제 어, 들어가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 저 유튜브를 하는데 와, 시청자가 엄청나더라고.
아, 진짜요?
십만 명이 넘어.
생소한 직업이라 그런가 보다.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차 타고 가는 과정을 다 찍는 거야. Hub and bearing, hub, hub and bearing.
이거를 hub and bearing이라고 합니다. Hub and bearing. 그리고 얘는 hub, 에이치유비, hub이라고 합니다. Bracket?
네.
Bracket 무슨 의미지? 붙잡는 거,
이제 여기가 브레이크 패드 들어가는 브라켓이에요.
어, 패드에 들어가는 브라켓.
이게 이렇게 패드 들어가는 브라켓. 네.
아직도 뭐 차가 새 차라 그렇지 뭐.
예, 진짜 이 정도면 없는 거예요.
음.
할 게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오래 타면 탈수록 이제 녹이 슬고 막 그럴 거 아니야.
네, 오래 탄 차들은 볼트 빼는 거부터가 힘들어요. 불로 지져야 되고 그래가지고
음.
청소할 게 없어요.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해주나? 너, 너가 아니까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좀 더 열심히 해드리죠, 지금. <laughs> 네.
Thank you. 정말 고맙다. 아이고, 참.
<laughs>
그래도 크리스찬에서 하는 한 형제라고. <laughs> 다른 데는 이게 귀찮아 이렇게 안 하지. 시간 많이 벌고 그러니까.
음, 그쵸. 근데 브레이크랑 타이어는 생명에 관련돼 있어가지고 더 꼼꼼하게 봐야 돼.
음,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의 미움을 얼마든지 그 사람 죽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예, 예.
어?
이제 <laughs> 저도 가끔 힘들 때는요, 손님이 되게 잘해주시면은 <laughs> 잘해드리고 <laughs>
그럴 때는 막 미울 때는 대충 대충.
이럴 때 그냥 할 것만 딱 해드리죠.
그런데 이게 또 진짜 생명에 관계된 거라.
예, 브레이크.
아마 그 대학 과정에서 그런 거 배울걸?
예, 저 배웠었는데
그 제목, 그, 그 과목을 뭐라고 그래? 그런 거를?
그런 이 과목은 그냥 뭐라 했더라.
따로 그런 뭐,
Steering, Suspension and Brake를 하거든요. 저 학교에서 배웠던 건
어, 어, 그런 어떤 도덕적인 윤리적인 것도 배우고 그러나?
그런 건 안 배우고요. 그 과목에서는 이제 서스펜션이랑 브레이크 원리를 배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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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원리. 이렇게 바꾸는 건 안 가르쳐주고 원리를 배워요.
이거는 브라켓이라고 하는 건데요. 패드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오래되면 여기에 녹이 슬어서 안 들어가기 때문에 녹이 슬을 때는 이거를 벗겨내고 청소를 하고 난 뒤에 패드를 잡아요. 어, 이거는 새 로러?
네, 네, 브레이크.
어, 이거 디스크?
거기다 전화해서 주문해요.
오늘 자료가 정말 소중한 자료가 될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이제까지 여행하는 거, 어떤 데 할 거 없으면 막 리코더 연주하는 거, 막 플룻 연주하는 거 막 집어넣고, 심지어는 집에서 메트로놈 맞춰가지고 피아노 연습하는 것도 올려놓고 막 그래.
네.
그러면서 그 파헬벨의 캐논 연주하면서 어?
네.
그게?
씨유 팔백이라고 이젠 철과 철이 맞다면 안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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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첼 같은 거?
그래서 보호제 같은 거. 네, 네, 스프레이.
그런 거구나. 윤활유.
예.
그냥 패드 들어가는 부분을 윤활유 바르는 거야?
이제 여기에 클립, 브레이크 클립이 들어가요.
그리스야 뭐야? 어, 어, 브레이크 클립?
그냥 글루 같은 거예요, 이거는. 네.
음, 그러면
이제 잘못 끼면은 회전하실 때 틱 소리 나요.
그 소리가 드드드드 소리. 그러니까 누가 이거 새 거로 바꿨는데 소리 난다고 하더라고. 아는 우버 드라이버 하는 친구가.
음, 예.
그러면서 어, 이거 뭔가 잘못된 거냐고 막 그러더라고.
Morning Tango. Did you download it?
Yeah. Uh, instead I told the Woody.
Woody?
Not going.
So what's your plan?
So we just uh.
네, 여기 여기 보면 딱 나오긴 하는데
끼는 게. 음, 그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지? 아까 브리카 bracket?
이게 브레이크 bracket.
어, 브레이크 bracket. 브레이크 bracket 앞면과 뒷면. 새로운 그거야?
네, 브레이크 패드.
패드? 음, 음. 이게 뭐라고? 그, 어, 브레이크, 어, 깨, 깨, 깨.
그래서 브레이크 날 때 소리가 나요. 끼끼끼끼 하면 알려주는 거.
아, 그래서 갈 때가, 그래, 그래, 알려줄 때 그,
네. 음. 오케이.
그래,
근데 브레이크를 누르잖아요.
어, 어,
이 피스톤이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를 이렇게 누르면서 잡아주는 거고요.
어, 어, 오케이. 칼리퍼. 얘는 bracket.
브라켓.
Look at me. I'm as helpless as a kitten up a tree. And I feel like I'm clinging to a cloud. I can't understand. I get misty holding your hand.